안녕하세요. hopi입니다. 오늘은 좀 생소한 거를 녹화를 시작했는데요. 손갑철님께서 그 유튜브로 강좌를 이제 진행을 하시다가 A2A 172의 문제점에 대해서 지적을 하신 게 있어요. autopilot에 계속 문제가 생긴다 라고 하셨는데 그걸 알려주는 사람한테는 뭐 선물을 하겠다 라고 <laughs> 하셔서 제가 덥석 물었습니다. 그걸 정확하게 알려드릴까 하는데요. 기본적으로 이 autopilot 기능은 trim을 이용해서 이제 조종을 하죠. 그러니까 aileron이나 엘리베이터를 직접 조종하는 게 아니라 trim을 이용해서 이제 방향 선회나 뭐 이제 고도 같은 거를 합니다. 뭐 aileron은 직접 움직이는지 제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그건데 하여튼 trim이 있어요. 자, 이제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이제 고도 조정에 이제 trim을 사용한다라는 것만 보시고 자, 진행을 하겠습니다. 먼저 autopilot을 켜는 시점에 대해서 지금 화면이 이렇게 화살표에 가 있죠. 그래서 그 부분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주의해서 보셔야 될 부분은 뭐냐면 자, 여기 속도계죠. 속도계의 요 바늘 주의해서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수직 속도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있는 autopilot에 세팅된 값을 잘 보셔야 돼요. 이 세 가지를 주의해서 보시면 제가 어떤 게 문제가 있는지 명확하게 아실 거예요. 자, 잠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Autopilot을 걸겠습니다. 이 autopilot을 걸 때는요, 보시면 지금은 그 VS 모드로 가지만 Alt 모드로 갈 거예요. 그리고 up down을 VS를
자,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6000피트, 지금 이제 아직 뭐 800피트도 안 됐는데 6000피트로 상승을 하면서 700 FPM으로 세팅을 합니다. 이게 뭔지는 아시죠? 여기에 있는 요거를 수직 속도로 의미하는데요. 이제 요쯤 되겠죠. 그러니까 요쯤으로 맞춰가지고 상승을 하겠다고 설정을 하신 거예요. 자, 거기서 더 보겠습니다.
700 정도로 이렇게 하면, 700 정도로 하면, 그 다음에 여기 보면 그 arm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러면 현재 VS 모드로 올라가지만 그 6000피트가 되면, 여기서 설정된 고도가 되면 altitude에서 멈춰라 이런 거고, 현재 그 롤, 즉 그 aileron은 일단은 수평 모드로 유지하는 거였고요. 이거를 이제는 이걸로 갈게요. 지금 약간 벗어났겠지만 이게 뭐냐면
자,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이때 보시면은 제가 속도계랑 이 수직 속도계, 그 다음에 이 모드를 잘 보라고 말씀드렸죠. 이 상태에서 아무런 문제가 없었어요. 처음에 이제 상승할 때는. 근데 한참 지난 이후에 27분 25초쯤부터 이제 문제가 조짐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자, 지금 보시면 좀 다른 게 보이시죠? 이 속도가 이미 떨어졌어요. 그리고 5000피트를 향해 가고 있고, 그러니까 6000피트까지 올라가야 되죠. 근데 수직 속도계는 여전히 700 FPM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때 문제가 뭐냐면, 이제 상승을 했기 때문에 공기가 좀 희박했을 테고, 물론 믹스처를 조정을 하셨겠지만 어쨌든 간에 속도는 떨어지고 있어요. 그 상태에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잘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가능하면 12.0이 되도록 한번 유지를 시켜 볼게요. 자, 요거 지금 기다리는 거는 11.5가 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고도 계속 떨어지죠.
딱 0.5가 무슨 주어진 값은 아니에요. 다만 지금 90도 선회를 하니까 대략 0.5 정도면 되더라 하는 것이 이제 경험상 알게 되는 거죠.
자, 여기서 주의해서 보실 부분은 이미 60노트 이하로 떨어졌어요. 그리고 고도는 계속 올라가야 하고 FPM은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RPM도 계속 높은 상태인데 속도는 지금 계속 떨어지는 거예요. 고도가 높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이제 이거를 수정을 하려고 했으면 그 autopilot에 FPM을 줄이셨었어야 돼요. 왜냐하면 속도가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아니면은 뭐 믹스처를 맞춰서 좀 더 출력을 더 올리던가 여러 가지 뭐 방법이 있겠지만, 여하튼간에 지금 이제 문제가 나타나고 있는데, 설명을 하기 위해서 마이크에 그 잡음이 들어가는 걸 막기 위해서 소리를 지금 꺼 놓으셨기 때문에 스톨이 나도 못 들으셨을 거예요. 자, 그 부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속도가 느리면 느릴수록 도는데
자, 지금 여기를 왜 보셨냐면 속도가 느려지니까 여기가 문제가 생긴다는 걸 알고는 계셨어요. 근데 왜 저게 문제가 생기는지를 모르는 상태로 불안하니까 아마 쳐다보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한번 보고,
필요한 거리가 좀 작습니다.
자, 이미 stall까지 왔어요. 근데 소리는 못 듣고 계시고 여기를 보시면 700을 유지를 못하고 이게 떨어지기 시작해요. 이렇게 아래로. 자, 그럼 이때 autopilot은 무슨 짓을 하느냐? 얘가 700이 안 되기 때문에 autopilot이 700을 유지하기 위한 유일한 방법은 trim을 내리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렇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trim을 얘가 될 때까지 계속 내릴 거예요. 이미 기체는 stall이지만 하늘을 보고 있죠. 이미 기체는 stall이지만 얘는 상승을 하려고 유지할 거라는 거죠. 그러면서 trim을 내리면 어떻게 될까요? 이제 바로 stall이 나면서 trim은 끝까지 올라가고 그리고 기체는 이제 요동을 치겠죠. 자, 떨어집니다. 확 떨어지고 stall이 이미 됐어요.
잠깐만, 이거 또 시작했네.
자, 또 시작했다고 하시면서 이 trim이 내려간 걸 확인을 하십니다. 여기까지가 첫 번째 강좌 때 autopilot의 문제점이었고요. 두 번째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는 좀 양상이 틀렸는데 이때는 그 강좌 내내 autopilot 잘 쓰셨어요. 잘 쓰셨는데 이번에는 볼 부분이 조금 다릅니다. 색을 좀 바꿔서 똑같이 속도계, 그 다음에 고도계, 그 다음에 수직 속도계와 함께 뭐를 보셔야 되냐면 이 RPM을 보셔야 돼요. 이 RPM 때문에 이번에는 또 하강하면서 문제가 생겼는데 어떤 문제가 생겼는지 한번 볼게요. 먼저
가지고 돌면은요, 많이 어긋나진 않아요.
요쯤에
사람이 하면은 bank가 딱 정확하지 않은 경우가 많지만.
heading하고 alt로 지금 세팅을 해놨는데 고도를 낮추자고. 그래서 지금 패턴을 돌고 홀딩을 하고 있었는데 5000으로 낮춘 다음에
맞습니다. 5000으로 가겠습니다.
요거를 마이너스 600으로 낮추세요. 자, 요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RPM을 확 줄이셨죠. 왜냐면 이제 하강을 해야 되니까 RPM을 높게 놓으면 속도가 너무 올라가겠죠. 지금 또 빠른 상태인데 그렇기 때문에 낮춘 거고, 여기까지는 정상적으로 됐어요. 됐는데
거의 아직 안 맞았네요. 그러니까 300이 안 맞았으니까 조금 더 왼쪽으로 갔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600으로 맞췄기 때문에 잠깐 내려갔다가 heading autopilot으로 heading bug를 맞추고 얘는 600으로 올라올 겁니다. 속도는 아직 괜찮아요. RPM은 줄어들었지만 그 다음에 고도는 내려가고 있고요. 자, 여기서 RPM을 더 줄이시죠.
이때 1분 5초쯤에 이제 문제가 시작되는 거죠. 자, 지금 화면 차트를 잠깐 보면서 홀딩을 하고 계셨어요.
10.0이 되기 5마일, 0.5마일 전에서 90도 선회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지금 현재 상태 80노트, 그리고 RPM이 지금 낮춰져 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얘는 5000피트가 됐기 때문에 이제 요게 이제 alt를 맞추기 위해서 얘는 줄어들고 있는 중이죠. 그러니까 수직 속도가 항상 600, 마이너스 600에서 이제 0으로 가까이 갈 거예요. 왜냐하면 5000피트에 맞춰줘야 하니까. 자, 이 상태에서 어떻게 되느냐 하다가 24초쯤에 문제가 생기는데, 시간이
0.5마일 전에서 90도 선회하겠습니다.
금방이니까 한번 볼게요.
그 90도 선회는 뭐냐면 여기 있는 방향,
자, 지금 여기까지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근데 단 하나 문제가 뭐냐면 RPM을 줄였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수평으로 올라오면서 당연히 속도가 떨어지게 됩니다. 그죠? 얘가 올라갈수록 더 떨어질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여기서 문제가 시작됐는데 5000피트가 되면 수평 비행을 할 거고, 여기서 볼게요.
그렇죠? 210으로 가는 겁니다. 이렇게.
속도 떨어지죠? 자, 여기서 얘가 왜 갑자기 떨어졌냐면 그 헤딩 버그를 돌려가지고 지금 헤딩으로 맞춰져 있잖아요. 헤딩 버그를 돌리면서 좌선회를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잠깐 이게 내려간 거고요.
예, 777K님 안녕히 가십시오.
자, 여기서 속도는 더 떨어져요. 이게 이제 첫 번째 말씀드렸던 그 부분이랑 같은 현상이 나기 시작하는데, 여기서는 왜 이게 문제가 되냐면 RPM이 너무 낮아요. 그러니까 속도를 유지할 수 있는 RPM이 안 나고 있었던 거죠. 출력이 안 나고 있는데 뭐 속도가 뭐 떨어지는 건 당연하겠죠. 그러면서 얘는 맞췄어요. 딱 5000피트가 됐으니까 얘는 이제 더 이상 조정하지 못하게 트림으로 싹 세팅을 한 거죠. 자, 근데 물론 이게 지금 자세가 이렇기 때문에 약간 그런데 여기에서 갑자기 문제가 생깁니다. 요 속도 때문에. 여기를 잘 보세요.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 다시
자, 이때도 마찬가지인데 강좌를 위해서 소리를 끄고 계셨기 때문에 stall음을 못 듣고 계실 겁니다. 이제 요쯤 되면 stall음이 날 텐데 지금 이제 5000피트에 약간 하강을 했기 때문에 얘는 그 5000피트를 맞추기 위해서 autopilot 켜져 있으니까 올리죠. 당연히 5000피트를 유지하기 위해서 trim을 올려가지고 올립니다. 그러면 속도가 더 떨어질 거예요. 그죠? 당연하겠죠? 그러면서 출력은 계속 낮아요. 만회할 수 있는 충분한 출력이 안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다시
자, 떨어지는 거 보이시나요? 이미 stall에 들어갔고요. 떨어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상황에서 이미 문제가 생겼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지금 현재 5000피트를 유지해야 되니까 어떤 짓을 할까요? trim을 이제 최대한 위로 올려가지고 요 FPM을 맞추기 시작할 겁니다. 자, 확 떨어지죠?
DME arc를 그리는 거죠. 이 DME, 10DME arc를 그리는 거죠.
stall에 걸려가지고 떨어진 거예요. 이거는 autopilot이고 뭐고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자, 그러면서 떨어지면서 속도를 약간 얻고 다시 또 stall, 그리고 계속 떨어져요.
지금부터 약간씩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려야 되겠죠. 이거 방향 바꾸면서 고도도 더 낮추고
자, 이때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다라고 해서 RPM을 올린 게 아니고요. 떨어지면서 바람에 의해서 RPM이 올라가는 걸 겁니다. 이거는 출력을 안 건드리셨을 거예요.
고도를 얼마를 더 낮추냐면요. 여기 올 때까지 이게 얼마지?
설명을 하시느라 지금 정신이 없으시기 때문에.
여기 IF까지가 2500까지 낮춰야 됩니다.
자, 이미 얼럿이 나오고 있고 이미 계속 stall 상태고 비행기는 계속 문제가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2500까지 낮출게요.
근데 아마 그게 소리를 Q로 꺼놓으셨기 때문에 못 듣고 계시는 걸 거고, 자, 지금 하강이 완전히 곤두박질을 치고 있죠. 그냥 막 비행기가 막 하늘에서 뚝뚝뚝뚝 떨어지고 있어요. 이미 문제가 된 상태인 거죠. 지금 stall이고. 자, 여기서 계속 출력을 못 올리고 계시는 거고, 이건 생각을 못 하실 겁니다. 그러면서 비행기가 막 춤을 추고 있는데 외부를 안 보고 계시기 때문에,
속도가 떨어지니까 또 이런
자, trim은 이미 최대한 자기가 어떻게든 만회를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비행기는 stall 상태에서 이 autopilot 켜져 있기 때문에 계속 문제가 되는 거죠.
일이 또 벌어졌네요, 이거.
자, 이 일이 또 벌어졌다는 게 아니고 이미 잘못된 과정이 있었다는 거죠. 제가 이 부분을 겪었었기 때문에 그게 문제가 아닐 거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그래서 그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실제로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
이 상태에서 충분한 속도가 있을 때는 문제가 없습니다. 충분한 속도가 있고 600을 유지하고 3000으로 올라가죠. 그런데 만약에 제가 여기서 출력을 조금 줄여버린다면 여기 잘 보세요. 그리고 속도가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렇죠? 얘는 600을 유지하려고 하고 속도는 계속 떨어질 테고, 그러면 트림은 어떤 짓을 하느냐? 600을 유지하려고 하겠죠. 속도가 더 떨어집니다. 출력을 좀 줄였어요. 점점 점점 속도가 떨어지는데, 자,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왜냐하면 600을 유지해야 돼요, 얘는. 그렇기 때문에 속도가 더 떨어질수록 계속 문제가 되고 있는 거죠. 자, 이미 이제 실속에 걸려가지고 이렇게 뚝 떨어지는 거예요. 아까 영상에서 보셨죠? 근데 이게 소리가 이렇게 나고 있었는데 이게 소리를 줄이고 있었기 때문에 이게 문제가 있는지를 모르고 계셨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트림은 이미 내려가 있고 얘는 이제 막 요동을 치고 막 방향도 틀어지고 난리도 아니겠죠. 그래도 스톨이 안 걸리는 참 이 172가 대단한데, 여하튼 영상은 길었는데 이렇게 분석을 마쳤습니다. 이 영상을 올리시면 다음에 영상 강좌하실 때 세스나로 좀 더 안전하게 비행을 할 수 있지 않으실까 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